모르겠다. 포달라. 아, 여기를 먼저 때리는구나. 에이, 이왕 이렇게 된 거 차 드세요. 장군의. <laughs> 이렇게요. 지금 여기 장군 치면 맞아볼 수 있거든요. 그런데 장군의 쌍포로 녹여버릴게요. 지금 무슨 짓을 한 거야. 장군의 조금 더 화려한 연장군, 아니 장군으로 가겠습니다. 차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차가병을 잡으면 여기 장을 치는데 말을 죽여야 돼요. 궁이 들어가면은 사선 장군의 다이다이 장군의. 야, 이것은 이거 어떻게 막아야 이제. 와, 초반에 이거 상병타 진짜 실수였는데. 야, 이게 바로 델룸 델입니다. 면상 나올 수밖에 없지 않나요? 면상이 나와줘야 되고. 묘수 없나? 싹쓸이 해버릴까요? 싹쓸이? 오늘의 하산퀴즈. 차 견인? 이런 차는 잡는 게 아니에요. 이럴 때는 어떻게 두느냐. 여기에 핵심이 뭐냐. 왕이 들어오는 게 핵심이잖아요. 그래서 여기를 그냥 딱 갖다 꽂아버리는 겁니다. 상이 갈 곳이 없죠. 다음 수의 단수, 외통수.